우리 학교의 안전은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생활안전부장 강성민입니다.
우리는 금호초 학생들을 위해 교육을 혁신하고 끊임없이 연구하고 있습니다. 혁신연구부장 유용철입니다.
업무 지원과 교육 공동체 간 소통에 힘쓰겠습니다. 교무기획부장 이은경입니다.
안전하고 쾌적한 교육환경 조성에 힘쓰겠습니다. 행정실장 나진입니다.
학생 자치활동을 통해 학생들이 주인이 되는 학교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금호초등학교 학생회 회장단입니다.
학교 교육에 동참하는 소통하는 학부모회장 임기리입니다.
존중과 배려, 나눔을 실천하는 행복한 학교, 여기는 금호초등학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교장 조명철입니다. 코로나19로 힘들고 어려우실 텐데 자녀교육과 교육활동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비대면이지만 학교 교육과정 설명회에 참여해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교직원 일동은 우리 금호초등학교 꿈나무들이 꿈과 끼를 가꾸고 바르게 생각하고 바르게 행동하도록 사랑과 정성으로 최선을 다해 열심히 가르치고 있습니다. 2021학년도 출발선에서 학부모님께 몇 가지 당부 말씀드립니다. 먼저 선생님을 신뢰하고 존중해 주셨으면 합니다. 학부모님께서 선생님을 존중해 주실 때 우리 아이들도 선생님을 신뢰하고 존중할 것입니다. 학부모님께서 선생님을 무시하는데 아이들이 어떻게 배울 수 있겠습니까? 조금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선생님을 존중하고 신뢰하며 응원해 주는 것이 결국은 우리 아이들이 성장하는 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둘째, 교육은 그 주체인 학생, 교사, 학부모가 공동체 역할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때 그 효과가 극대화된다고 생각합니다. 학부모님들께서 아이들의 교육활동에 관심을 가지고 학습활동, 친구관계, 학교생활 등의 어려운 점이 무엇인지를 찾아 담임 선생님과 함께 협력해서 해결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셋째, 자녀와 소통하는 학부모님이 되시길 바랍니다.
문제 행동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의 특징을 보면 소통이 부족합니다. 자녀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많이 할애하셔서 대화를 자주 나누시고 친구관계, 학업 문제, 선생님과의 관계 등 자녀들의 고민거리를 들어주신다면 아이들이 밝고 건강하게 자랄 수 있을 것입니다. 끝으로 학생이 행복하고 선생님이 보람을 가지며 학부모와 지역사회가 만족하는 진정한 금호 교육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학부모님들의 아낌없는 관심과 조언을 부탁드립니다. 우리 아이들이 존중과 배려, 나눔을 실천하며 행복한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금호초등학교 혁신연구부장 유용철입니다. 우리 학교는 2015년부터 현재까지 7년째 빛고을 혁신학교로 지정 운영되고 있습니다. 2020년 9월 1일에는 제11대 조명철 교장선생님께서 부임하셨으며 지난 제27회 졸업식에서는 57명의 학생이 졸업하여 현재까지 우리 학교 졸업생은 총 6,683명이 배출되었습니다. 올해는 각 학년당 2학급씩 총 12학급이 편성되었으며 특수학급 2학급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음 학사 일정도 한번 살펴보시죠. 먼저 1학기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 행사가 많이 축소되어 단촐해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1학기에 주목할 만한 일정은 5월 학부모 상담 주간, 7월 6학년 수학여행, 그리고 생존 수영 실습이 있습니다. 7월 27일에 여름방학식을 하고 8월 30일에 2학기 개학을 합니다. 2학기에서 주목할 만한 내용은 9월 학부모 상담 주간, 그리고 학부모 수업 참관이 있습니다. 그리고 10월 꼼지락 축제, 11월 5학년 수련활동, 12월 정교 학생회 임원선거가 있습니다. 겨울방학은 2022년 1월 1일부터 시작됩니다. 학사 일정은 코로나19 등 학교 사정으로 인해 축소, 취소, 변경될 수 있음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우리 학교에서 진행되는 공모사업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공모사업이란 학생들에게 다양한 교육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서 학교에서 교육청에 신청하면 교육청에서 심사를 통해 학교의 예산과 전문 인력 등 교육 자원을 제공해 주는 것을 말합니다. 첫 번째, 교육활동 내실화 선도학교입니다. 학교에서 교사가 하는 일은 수업만이 아닙니다.
학교가 운영되기 위해서는 다양한 행정 업무도 맡아서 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 학교는 행정 업무의 대부분을 교육지원실에서 처리함으로써 담임교사가 본연의 교육활동에 전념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학교 공간을 혁신하는 아지트 프로젝트 이따입니다. 올해 시작해서 내년까지 학교 구성원 간의 활발한 소통을 통해 학생들을 위한 공간을 멋지게 탄생시킬 예정입니다. 세 번째, 온라인 콘텐츠 활용 교과서 선도학교입니다. 교과서에만 머물러 있는 수업이 아닌 다양한 매체에서 다양한 자료를 활용해서 수업을 한다면 공부가 정말 재밌지 않을까요? 이 사업을 통해 현실이 됩니다. 교육청 예산을 지원받아 태블릿 PC를 구매하고 이를 통해 다양한 교육활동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네 번째, 문화예술 특성학교입니다. 작년에 이어 올해 두 번째라고 합니다. 올해는 이 사업을 통해 학년별 문화예술 동아리를 운영할 예정입니다. 전문 강사와 함께 1, 2학년은 공예, 3학년은 칼림바, 4학년은 우쿨렐레, 5, 6학년은 통기타부를 운영할 예정입니다. 다섯 번째, 학교 내 대안교실입니다. 위클래스에서 추진하는 사업으로 학교 생활에 적응하기 힘든 학생들을 위해 맞춤형 학습 및 상담 활동이 진행된다고 합니다. 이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행정실장 나진입니다. 2021학년도 학교운영위원회 학부모위원 선출 경과 보고 및 당선되신 위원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2021년 3월 5일 학부모위원 선출 공고를 하여 3월 11일부터 15일까지 입후보 등록 결과 5명 정원에 5명 입후보하여 무투표로 당선되셨습니다. 위원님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김현정, 박미옥, 김경희, 박은하, 조은하 위원님이십니다. 올 한 해 학교 발전을 위해 많은 수고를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본교 교무기획부장 이은경입니다. 2021학년도 학부모회 임원 선출 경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3월 10일 학부모회 임원 선출 공고를 하여 3월 10일부터 15일까지 입후보 등록을 하였습니다. 5명 정원에 5명이 입후보하여 무투표 당선되었습니다. 학부모회 임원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회장의 임길희, 부회장 김현정, 박미옥, 감사의 양은경, 조은아입니다. 이 5분을 대표해서 학부모 회장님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존중, 배려, 나눔을 실천하는 행복한 학교 금호초등학교의 2021학년도 학부모회장 임길입니다. 저희 학부모회 대의원은 구성이 1학년, 2학년은 각 반 5명 이상, 3학년에서 6학년은 각 반 4명 이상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2021학년도 학부모의 중점 활동은 전교생 요리교실을 통한 재능기부 수업을 중점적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저희 학교에는 학부모 동아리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요리 동아리인 맘스낵, 그리고 독서 동아리인 사랑나무 독서회가 있습니다. 21학년도 금호초 학부모회는 학부모 모두의 마음과 뜻을 모아서 우리 아이들의 성장과 행복을 도모하는 노력하는 학부모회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21학년도 독서회 회장을 맡은 박민희입니다. 저희 독서부에서는 매월 1회 1, 2학년 친구들과 함께 책 읽기와 독서 퀴즈 잔치를 주 활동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녀 교육에 관해 함께 이야기 나누며 소통할 수 있는 의미 있는 시간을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엄마가 만들어주는 건강한 간식 동아리 맘스낵 회장 임길입니다. 학생들의 성장에 필요한 다양한 영양소가 골고루 들어간 음식을 만들어주고 싶은 엄마의 마음으로 저희 동아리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학부모 재능기부 활동을 통해서 전교생 다양한 요리 교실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전교 학부모 여러분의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행복한 학교는 무엇일까요? 결국 학생, 선생님, 학부모님이 하나로 이어질 수 있는 학교를 말하는 것이 아닐까요? 오늘은 이따 두 번째 주제인 학부모 교육과정 설명회를 좀 더 쉽고 재미있게 구성해 보았습니다. 다음은 더 알차고 흥미로운 주제를 가지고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TV 일기, 저는 조명철이었습니다.
즐거운
배움으로 행복한 학생.
학교 교육에 동참하고 소통하는 학부모.
배우고 연구하며 보람을 느끼는 교직원.
배우고 연구하고 보람을 느끼는.